아무 생각 없이 남자 화장실에 딱 들어갔는데 남자 화장실 안에 웬 금발 미녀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오, 내가 잘못 들어왔나 하고 완전 식겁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청담동 뉴욕주 변호사 에이전트 대니입니다. 오늘은 뜬금없지만 화장실 얘기로 시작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작년에 한 한국 변호사 시험 응시자가 변호사 시험 중에 화장실을 이용을 제한하는 것은 다름 아닌 인권 침해다 하고 의견을 내서 논란이 되었는데요. 국가인권위원회 역시 변호사 시험 중 화장실 이용 제한은 인권 침해다 라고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낸 진정을 받아들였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올해 치러지고 있는 변호사 시험에서도 이러한 화장실 사용 불가 방침은 변함이 없어서 여전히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와 비교해서 미국 변호사 시험은 어떨까요? 미국은 한국과 달리 일 년에 두 번, 이월 말과 칠월 말에 변호사 시험을 치르는데요. 한국 시험과 다른 점이 사실 너무도 많습니다. 시험을, 미국 변호사 시험을 코앞에 두신 분들은 공부한 것 외에도 낯선 나라에서 볼 시험이 사실 더 걱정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 또한 그랬습니다. 바 시험을 앞두신 분들과 또한 미국 변호사 시험을 생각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미국 변호사 시험에 관한 오해와 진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째, 미국 변호사 시험도 쉬는 시간이 있다? No! 진짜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실 텐데요. 미국 변호사 시험은 한국의 변호사 시험과는 달리 중간에 쉬는 시간이 없습니다. 전에도 살짝 말씀드렸듯이 미국 변호사 시험은 이틀간 오전 세 시간, 오후 세 시간 이렇게 치러지는데요. 중간에 물론 점심시간을 제외하고는 시험 중에는 쉬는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물론 오전 시험과 오후 시간 사이에 점심시간은 있습니다. 뭐 밥은 먹어야 되겠죠? 미국 변호사 시험은 과목별로 따로 보는 것이 아니라 화요일에는 주관식, 수요일에는 객관식 이렇게 시험 과목과는 상관없이 한꺼번에 같이 시험을 봅니다. 예를 들면 형법 객관식 문제 다음번에 계약법 객관식 문제가 나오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 시험 도중 한 문제 고민하다가 아, 나 마지막 몇 문제는 찍었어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미국 변호사 시험에서는 한 문제를 고민하다 보면 뒤에 몇십 문제들을 못 풀고 결국은 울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쉬는 시간이 없으니 당연히 어 그럼 세 시간 동안 화장실은 어떡하지? 하는 의문이 드실 수밖에 없으시겠죠? 그래서 두 번째, 미국 변호사 시험에 관한 오해와 진실. 미국 변호사 시험 시간엔 마음대로 화장실을 갈 수 있다.
정답은 yes! But, 그러나 누구든 세 시간 동안 화장실을 참기는 쉽진 않죠. 더구나 긴장되는 시험 시간엔 더 그렇습니다. 따라서 세 시간 내내 쉬는 시간이 없이 치러지는 미국 변호사 시험은 마음대로 자유롭게 프리하게 화장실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단, 물론 제한이 있긴 한데요. 시험 시작 직후 한 이십여 분 정도와 시험 끝나기 한 뭐 이십오 분 정도에는 모두가 움직일 수 없는 시간입니다. 따라서 그 시간들을 제외하고는 자유롭게 화장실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사실 바로 우리나라와는 조금 다른 문화와 풍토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한국 변호사 시험에서도 세 시간 이상 시-, 어, 시험을 치르는 과목, 즉 민사나 사례, 민사 사례형이나 기록형에서는 두 시간 이후에는 화장실을 다녀올 수 있도록 허용이 된다고 하죠. 그러나 두 시간 동안 생-, 어, 생각보다 긴 시간이어서 사실 그 중간에 급한 일이 생길지 장담은 결코 못하죠. 그동안 법무부는 화장실 이용을 원칙적으로 제한하는 조치가 정당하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수험생의 집중에 방해가 되고 화장실 이용이 불가피한 학생들은 뭐 따로 별도의 교사장에서 화장실을 쓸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요. 물론 시험 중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집중에 방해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미국에서는 우리처럼 뭐 어렸을 때부터 조용하고 칸막이가 성처럼 막혀진 그런 독서실이나 고시실 이런 공부하기, 이런 데서 공부하기보다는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인 도서관에서 공부해 버려서인지 이에 대한 조-, 이해가 조금은 더 열려있는 듯 합니다. 또한 로스쿨 중간이나 기말 시험 시간에도 세 시간이 넘어가는 과목들도 있고 화장실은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되어 있어서 이에 대해서 별 불만 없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겠죠. 또 가장 중요한 건 자기가 화장실을 많이 가는 만큼 나중에 자기가 그만큼 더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드니까 결국은 자기 행동에 자신이 책임을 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화장실 자주 가는 편이라서 이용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시험 당일날에는 물 마시는 것도 조절을 열심히 잘 했고요. 그런데 문제는 화장실 자유 이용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세 번째, 미국 변호사 시험은 코엑스몰에서 본다? Yes! 정답입니다.
아니, 뉴욕에 웬 코엑스몰 하시겠지만 물론 강남 코엑스몰을 말하는 게 아니라 코엑스와 같은 대규모 컨벤션 센터에서 바 시험이 이루어집니다. 즉 박람회장과 같은 어마어마하게 큰 시험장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한 방, 한 교실에 가득 차서 말하자면 음, 다이아몬드, 어, 코엑스 다이아몬드홀 뭐 이런 커다란 박람회장 안에서 수백 명의 수험생들이 한꺼번에 시험을 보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제가 뉴욕바 시험 합격한 후에 뉴욕주 변호사 선서를 했던 곳이기도 한데요. 보이시죠? 이 어마어마한 의자 개수들, 시험도 바로 여기서 쳤습니다. 이 대륙의 스테이, 스케일이란 절대 한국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큰 장소에 어마어마한 인원들이 시험을 보고 출입 시에는 공항 수준의 검색, 보안 검색이 있기 때문에 시험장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줄이 마치 에버랜드 놀이기구 줄보다 더 길게 있습니다. 다행히 제가 시험을 봤던 알바니 시험장인 컨벤션 센터 에그에서는 지하에 있어가지고 한여름에 코엑스몰처럼 덥지도 않고 날씨 걱정 없이 줄을 서 있을 수 있었죠. 아무튼 우리나라 시험장과 같은 조용함보다는 마치 인천공항 안에서 시험 보는 뭐 그러한 느낌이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공항처럼 시끄럽기야 하겠습니까만. 아무튼 그래서 화장실을 아무리 자유롭게 간다고 해도 생각해보세요. 코엑스몰에서 화장실 찾기 겁나 어렵죠. 완전 멀리 화장실이 구석에 있죠. 변호사 시험 보다가 막 뛰어나가서 거기까지 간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노답이죠. 전 차라리 문 근처라 괜찮은 편이었지만 뒤쪽이나 혹은 심지어 시험실 안이 계단식 상하부로 되어 있어서 하단부 뒤쪽에 앉은 친구들은 진짜 과장 안 하고 백 미터 달리기 전력 질주해서 계단 올라가고 문 열고 산 넘고 강 건너서 화장실 다녀와야 됩니다. 그러니 말이 자유로운 화장실 이용이지 사실은 큰맘 먹고 화장실 가야 하는 건 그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일 분 몇십 초에 객관식 한 문제씩 풀어야 되는데 정말 화장실 한 번 다녀오면 오 분이 걸려요. 그러니까 세 문제 정도 마이너스 할 생각하시고 화장실 가야 됩니다. 이게 바로 미국식 민주주의인가요? 물론 주마다 시험장과 여건이 다르겠지만 뉴욕바의 경우는 뉴욕시나 얼바니 그리고 버팔로 등, 어, 주로 컨벤션 센터에서 바 시험을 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참, 화장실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요. 여기서 미니 큐 앤 에이, 뉴욕주 변호사 시험에서는 남녀가 화장실을 같이 쓴다!
Yes! 뭐 이건 사실 여담인데요. 저희 뭐 시험장 시험대에 국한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남자 화장실보다 여자 화장실이 더 붐비죠. 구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따라서 화장실 러시아워 시간인 시험 직전에는 대체로 여자 화장실 앞에 줄이 엄청나게 길게 서 있습니다. 그래서 전 시험 시작 어, 전에 아무 생각 없이 남자 화장실에 딱 들어갔는데 남자 화장실 안에 웬 금발 미녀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오, 내가 잘못 들어왔나 하고 완전 식겁했는데요. 알고 보니 여자 화장실이 너무 붐벼서 남자 화장실을 좀 여성분들도 이용하도록 그렇게 양해를 구했더라고요. 아무튼 시험 시간으로 좀 긴장된 마음을 풀 수 있는 재미있는 에피소드였습니다. 학생들도 서로 깔깔거리면서 화장실을 이용했고요. 화장실 분위기가 너무 훈훈하고 좋아서 완전 데이트 신청할 뻔. 이렇게 미국 변호사 시험에 대한 진실을 말씀드리다 보니 정말 한국 시험과는 너무 문화가 달라도 다르죠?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일단 마치고요. 다음에 바로 미국 변호사 시험에 관한 오해와 진실 이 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힌트를 드리자면 음, 미국 변호사 시험은 노트북으로 칠 수 있다? 없다? 정답은 다음 시간에. 쇼미더 구독! 쇼미더 좋아요! Stop recording. Stop recording. Stop recording.